네, 이번 주 일정 통해서 공략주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매니저님 지난 종목 리뷰부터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리뷰부터 하겠습니다.
어, 네.
아, 정말 이게 상장하고 난 다음에 이 종목의 이름이 이름이 그래서 그런지 디어유 그래갖고 많은 분들이 상장하고 난 다음에 먼저 힘드셨는데 에, 다행히도 지금 추천하고 난 지난 이제 지지난주죠.
대어유요. 네. <laughs>
이 주 전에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왜냐하면 지난주에는 설 연휴였기 때문에 못 갔는데요.
맞아요.
추천하고 난 다음에 목표가를 다 도달을 했습니다.
음.
예, 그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사만 원이었는데 무려 이천 원이 더 플러스 되면서 예, 사만 이천 원까지 갔는데요.
그러니까요.
어, 이 회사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뭐 에스엠의 자회사죠. 굉장히 실적도 좋습니다. 에, 드디어 이제 작년부터 turnaround 하면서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데 이 회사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약간 조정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어, 목표가를 도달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조금 더 조정이 들어온다면 아마도 아마 어, 삼만 한 오천 원에서 삼만 한 칠천 원 사이까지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다가 그때 포착하셔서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지금은 조정받는 기간이다. 조금 계속해서 홀딩해보자라는 이런 전략 세워주셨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 주에 일정들 어떤 일정들 예정돼 있는지 어, 차트 한번 보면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은 일정들이 있어요. 일단은 에프오엠씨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도 발표되고 애플 등 이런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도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럼 월요일 일정부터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실내 마스크 의무 착용이 어, 이제 권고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 뭐 reopening 관련주들은 크게 움직이지도 않았고 또 마스크 관련된 종목도 움직이지도 않았고 좀 그냥 잠잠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이슈가 좀 다 선반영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어, 이제 이, 이슈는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선반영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거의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일월 삼일 날 쌍바닥을 찍고 주가가 이제 이천오백 선을 부딪혀가지고 못, 돌파를 못했는데 벌써 이미 한 세 번 정도 지금 이천오백 선을 작년부터 작년 그러니까 구월 삼십일 바닥 찍고 난 다음부터 세 번 정도 지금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번에 돌파가 되면 아마 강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음. 네.
자, 근데 원래 이제 어, 이 그 마스크 이슈로 들어가서 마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발표가 났었죠. 그래서 오늘부터 의무화가 아니고 이제 권고로 바뀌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 안 하셔도 되는데, 근데 유독 마스크를 착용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약간 요양병원이라든지 또는 장애인 복지시설, 거기다가 정신건강 증진시설 같은 경우는 약간 취약시설이죠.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아직도 착용을 하셔야 되고요.
의료기관과 약국 그리고 대중교통 서비스를 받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뭐 여러분들 버스 타신다든지 아니면은 지하철, 그렇죠.
네, 지하철, 항공기. 네.
항공기, 여객, 여객선, 택시 이런 거 타실 때는 아직도 마스크를 쓰셔야 됩니다.
음.
이런 내용도 참고하시고 예, 관련된 내용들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또 홍콩에서도 격리가 조금 해제가 됐습니다. 코로나 감염자 격리 의무가 폐지될 예정인데요. 어, 이렇게 중국 reopening 섹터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계속해서 화요일 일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위메이드 소식인데요. 어, 미르엠의 피엔이 버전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최근 좀 위메이드의 주가 움직임이 좀 긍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위, 위메이드가 사실 여러분들 문제가 되게 많았었죠.
네.
위믹스 때문에, 그죠?
맞아요.
근데 어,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엠엠오알피지 예전에 이제 미르 M 해서 어, 뱅가드 앤 베가본드라고 이번 출시가 되는 이제 프로젝트 게임 이름입니다.
네.
근데 이거는 원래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어, 위메이드가 원래 대표적인 게임이 예, 그 미르의 전설 투죠. 여기다가 현대적인 것을 가미를 해서 지적재산권 아이피를 같이 해가지고 전통적으로 물려받았던 그런 게임인데요. 어, 이 게임은 작년에 원래 국내에서 팔월 달에 출시가 됐었습니다.
네.
미르 M으로. 근데 여기다가 어, 그 블록체인 요소를 더 가미를 해가지고 음. 글로벌 런칭이 예, 내일 모레 이렇게 되는데 어, 아마 이게 위믹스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 이 그 누굽니까? 위메이, 위메이드에서 잘 지금 디펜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특히 이제 대표가, 장 대표가 말하고 있는 걸 좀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 그 추이 여부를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위믹스 예, 관심 있게, 위메이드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위메이드의 신작 출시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코오롱 글로벌도 이날 변경 상장된다는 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수요일 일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날 연준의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일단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요. 어, 갤럭시 언팩 행사가 이날 개최될 예정입니다.
네, 그렇죠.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네.
수요일 날 픽을 원래 이제 많은 분들이 연준 에프오엠씨인데 저희는 <laughs> 어, 언팩 행사에 대해서 조금 찍었던 이유가 왜냐면 어, 그 에프오엠씨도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삼성부터 시작해서 그죠?
네. 음.
관련 업종들이 좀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사실 요즘에 삼성에서 뭐 투자를 한다니까 로봇 섹터가 움직이고 또 에이아이 섹터가 움직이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희한하게 이게 핸드폰 관련 섹터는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대표적인 기업들이 몇 개 있는데 실적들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수요일 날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어, 현지 시각으로 일월 이일 에, 오전 열 시부터 샌프란시스코에서 언팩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 이 언팩 행사에 들어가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는 어, 비교 사양을 보니까 이제 어, 퀀, 퀀텀의 스냅드래곤 에잇에 들어가는 음.
네.
이 세대 반도체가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관련 어, 가장 고사양이죠. 아, 가장 고사양은 무려 이 카메라가 이억 소자 이상 아주 엄청난 그런 스펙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그 예, 관련 있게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어, 지금 샌프란시스코뿐만이 아니고 영국의 런던이나 프랑스의 에, 아, 프랑스 그리고 이제, 어, 아랍에미리트 등 한 전 세계 십구 개국의 스물한 개 도시에서 어, 이 직접 에스 이십삼를 만져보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체험장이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음. 네.
예, 그쪽에 계시는 분들은 여러분 한번 가셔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 한번 만, 어, 체험 한번 해보시고요. 많이 가입해서 많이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실적에 직접 기여를 하는 거죠. 네, 사실 요즘 휴대폰 부품 관련주들이 정말 움직임이 없었지만 실적은 정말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에프엠씨가 있는데 매니저님, 에프엠씨는 그냥 무난하게 지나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 건가요?
네, 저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 정도 인상을 할 거라고 하고 보여지고요.
네.
일각에서는 뭐 육 퍼센트까지 포인트를 인상한다는 얘기도 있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금리를.
음.
근데, 어, 한번 이월 달, 이월 일일 날 인상을 하고 난 다음에 삼월부터는 인상을 안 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왜냐하면 국내나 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채권보다는 채권을 좀 줄이고 주식을 지금 투자를 하고 많이 늘리고 있기 때문에 비중을 그걸 본다면, 어, 채권에서 주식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얘기는 금리 인상을 이제 피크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주식에 여러분들 관심을 많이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캐나다 중앙은행도 이제 금리 인상 중단하겠다라고 선언한 만큼 좀 미 연준에서도 긍정적인 발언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목요일 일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에도 굉장히 많은 일정들 있는데요. 어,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이 대 주주 한국타이어 한온시스템에서 손 턴다라는 보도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어, 이 부분에 대한 재공시 기한이 목요일까지예요, 매니저님.
네, 맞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달에 나왔던 이슈인데요.
음. 네.
어, 벌써 한, 어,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거의 한 육 년 동안 투자를 했었거든요. 근데 무려 한 일조 원 이상을, 어, 투자를 해서 벌었습니다.
맞아요.
엄청나게 많이 벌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이제 우리나라로 따져보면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이제 한온 시스템이 오조 원이 조금 넘어가는데, 예, 우리나라에서 일 등이죠.
네. 음.
네, 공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차량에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공조라는 거는 여러분 잘 아시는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에어컨이나 냉난방기를 만드는 건데, 근데 이 회사가 굉장히 이제 큼에도 불구하고 매출도 굉장히 좋은데, 아, 이 매각을 하려고 장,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슈가 됐었습니다만, 지금 이제 한국타이어 쪽에서는 어, 두 명의, 예, 그죠? 장남과 차남이 지금 지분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매각을 하는데 약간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피에프하고. 그래서 이런 이슈들이 이제 좀 부각이 됐었고, 다만, 어, 지금 글로벌 기업들인 엘지나 또는 어, 다른 자동차 기업들이 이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마도 뭐 주가는 이미 뭐 약간 바, 바, 바닥에서 좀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에, 그에 대한 이슈가 또 부각이 된다면 탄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금양의 재공시 기한도 예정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상승했었던 만큼, 어, 관련된 뉴스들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금요일 일정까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날 신규 상장 일정이 있습니다. 삼 기 이브이의 신규 상장 일정이고요. 또 삼천당제약의 재공시도 예정이 돼 있습니다. 매니저님, 이 부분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어, 삼천당제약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음.
이제 이게 이제 오월 달에 발표가 됐었는데 삼천당제약은 지금 이상하게 주가가 안 가고 있는데 <laughs> 급등을 하고 나서 횡보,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 먹는 어, 어, 그 인슐린이죠.
네. 인슐린. 네.
인슐린. 신약 이제 일, 임상 일상 이슈 때문에 이제 이때 급등을 했었는데, 에, 근데 이천억이라는 상당의 지금 투자 비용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임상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근데 중국 기업 하나, 그다음에 미국 기업 하나, 두 개 기업이 어, 천억씩 투자를 해서 이천억을 투자하겠다라고 이슈가 나왔었는데 그게 진짜 계약이 체결됐는지 관련된 이슈네요. 어, 투자를 천억 받으면서 어, 아, 앞으로 나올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쉐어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삼천당 제약이 여기에 대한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됐는데 이게 이제 어, 관련된 내용들을 발표를 할 때 약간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요일 날까지 발표를 해야 되는데 좀 늦을 수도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들 보시면서 다트나 에이치티에스에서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삼천당 제약의 주가 흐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주에 일정 중에 가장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일정과 함께 우리 매니저님의 히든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어.
이제 오늘 또 갖고 나온 게 제가 이제 십일월 달에 한번 여러분들 관심 좀 가져보십시오 했던 종목입니다.
네.
에프에스엔입니다.
어, FSN 하면 대표적인 좀 성장주에 속하잖아요. 요즘 이런 FSN, 네.
그렇죠. 좀 핫한데 원래는 이제 이 회사가 이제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라고 그래서 광고 회사입니다. 광고 회사인데 총 제가 이제 스물네 개 자회사로 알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무려 마흔두 개를 갖고 있더라고요.
어, 굉장히 많이 갖고 있네요.
네, 그래서 어, 아홉 개의 자회사는 디지털 관련된 광고 회사에서 일 등을 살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데 이 회사에 관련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 FSN 사실 뭐 오늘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서 어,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닐까 싶으신 투자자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네.
자, 예. 어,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이월 달에 여러분들 핫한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 핫한 이슈에 이 회사가 아주 어, 부각이 되는 그리고 알, 완전 관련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저는 칠 퍼센트 올랐다고 해서 여러분이 관심을 안 갖는다, 이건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아, 알겠습니다.
자, 우선 이 회사가 여러분들 그 디지털 광고 대상 삼관왕이다라고 그러는데 작년에 이 세 개의 상을 싹 휩쓸었습니다.
그러면, 어, 네. 네.
기본적으로 여러분 잘 아시는 씨제이 비비고 수제만두집 해갖고요. 디지털 통합 마케팅 부분에서 금상을 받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틴더 아시죠? 틴더. 틴더 뭐예요? 틴더가 뭐죠?
틴더.
어, 엠씨님 나중에 공부 좀 하시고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크리에이티브 부분에서 디지털 영상 부분 금상을 받았습니다.
네.
거기다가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스킨케어를 화장품을 만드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어, 크리에이티브에서 디지털 영상 부분에서 은상을 수상했는데 이 정도로 이 자회사들이 엄청 잘 나가요. 광고를 잘합니다.
어.
거기다가 다음 장 한번 보실까요?
네.
또 최근에 이 정부의 에스티오 좀 허용 소식이 굉장히 어, 이런 업체들에게 좀 호재로 작용을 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앵커님이 정말 잘 알고 계시네요. 이게 지금 아까 제가 이제 칠 퍼센트가 오늘 좀 올라가긴 했어요.
음.
급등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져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에스티오 관련입니다.
어,
이게 지금 벌써 한 달 전부터 이슈가 됐고, 그죠?
맞아요.
근데 아직 관련 종목이 뭘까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관련 종목이 바로 에프에스엔입니다.
오, 그래서 사실 뭐 코인 관련주들이 오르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자, 왜? 그렇죠.
네.
예. 진짜는 이놈이라는 얘기죠.
어.
자, 이십칠 일 날 금융투자업계에서 발표했습니다. 원래 사실은 지지난주 이제 목요일 날이죠. 십구 일 날 이 발표를 했어요. 금투협회에서 열린 제육 차 금융규제 개혁혁신회의에서 토큰 증권, 증권형 토큰 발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언제? 이월 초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발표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내일이 일월 삼십일일이죠.
네.
이월 일일 되려면 아직 이틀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칠 퍼센트 급등했다고 해서 관심을 안 갖는다 그러시면 안 돼요.
네.
이 종목이 뭐다? 말씀드린 대로 에스티오 관련해가지고 핵심 이슈를 갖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에스티오 관련주 중에 핵심 이슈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맞습니다. 예.
또 알짜배기 투자 포인트가 이 마지막 장에 담겨 있다라고 하시던데, 네.
그렇죠. 역시 앵커님이 예, 꿰뚫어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laughs> 네.
네. 이 사이칸홀딩스의 지분이 지금 현재 팔 점 육오 퍼센트죠.
네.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예전에 여러분들 그라비티라고 이천오 년, 아, 이천 년도에 그라비티의 라그나로크라는 그런 게임이 있었습니다.
아, 정말 핫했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무려 이 년 만에 전 세계 삼십오 개국을 휩쓸었는데 너무 이게 게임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나스닥에 상장까지 했어요. 이천삼 년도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천오 년도에 이제 소프트뱅크에 사천억을 받고 이제 매각을 했는데 그 돈을 갖고 브이씨에 투자를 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버는 회사입니다.
음. 네.
그 회사의, 그 회사의 대표 김대, 김이사, 아, 김 회장님이 바로 사이칸홀딩스의 이제 바로 그 장본인인데 그분이 팔 점 육오 퍼센트에서 전체적으로 지금 갖고 있는 이 회사의 지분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투자 포인트들 짚어봤습니다. 어, 투자의 귀재가 투자한 회사이다라고 하셨고요. 에스티오 관련한 최대 수혜주, 또 디지털 광고 관련해서 이 투자 포인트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격 전략은 어떻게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매니저님?
네, 오늘 급등했는데 조금 내일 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수 가격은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사백 원, 목표 가격은 오천팔백 원, 손절 라인은 사천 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주는 에프에스엔이었고요. 눌림목이 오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니저님, 저희 늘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오늘 방송 끝나고 또 뵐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우선 이제 제가 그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많이 드리기 위해서, 어, 네이버 밴드에 제 이름 조선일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어, 우리 이제 엠비엔 골드에서 운영하고 있는 밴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정보가 많이 있고요.
특히 이제 오늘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정보를 다 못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방송 끝나고 아홉 시부터 유튜브 그리고 엠비엔, 엠비엔 골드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많은 정보를 드릴 거니까 조금 이따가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녁 아홉 시부터 시작되는 조선일 매니저 공개 방송 많은 참여하셔서 더 알찬 투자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오늘 좀 지수가 하락을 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걱정하셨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어.
그래도 또 우리가 쉬어가면은 또 더 햇빛이 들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런 날도 있으니까 너무 또 무리하지 마시고요. 내일장 기대하면서 저희도 오늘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